안녕하세요. 일상의 낭만을 담는 그림 그리는 도은입니다. 제가 이번에 마네킹을 샀는데요. 이 하얀 원피스에 그림을 그릴 거예요. 원피스의 원래 모습입니다. 여기에 저의 취향을 듬뿍 담아볼 거예요. 이 갈색 가방에도 그림을 그렸었는데 관련 영상 위에 띄워둘게요. 머릿속에 있는 디자인의 느낌을 보기 위해 색연필로 간단히 스케치를 먼저 해볼 거예요. 이렇게 top 부분에 꽃무늬를 그리면 예쁠 것 같아요. 세 가지를 상상했었는데 그려놓고 보니 첫 번째가 제일 끌리네요. 옷에 그리기 전에 종이에 먼저 테스트를 해볼게요. 노랑을 아주 살짝 섞은 따뜻한 분홍색을 만들었어요. 장미꽃으로 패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장미를 간단하게 표현하는 방법은 가운데 부분부터 둥글게 둥글게 감싸주는 터치를 반복하는 거예요. 터치 사이사이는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찍어주고 흰색 물감으로 하이라이트 강조. 분홍, 노랑, 초록의 조합으로 그려봤는데 원피스에 들어가면 어떤 느낌일까 하고 상상해봅니다. 마네킹 위에 비닐을 씌워주고 준비 완료! 연습했던 장미꽃 패턴을 그려주는데 원피스가 워낙 하얘서 좀 떨렸어요. 한 송이씩 차분하게 채워나가 봅니다. 꽃의 크기를 크게 그리기도 하고 작게 그려보기도 하면서 이곳저곳 가득가득 채워보는 거예요. 가득 채우고 나니 호피무늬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따뜻한 노란색 물감 만들어서 다음 단계로 갈게요. 꽃과 꽃 사이 빈 공간들을 채워줄 거예요. 조금 더 진한 색으로도 해보고 중간 점검입니다. 그리는 중간에 멀리서 보는 시간도 필요하거든요. 버터색 느낌의 노란색이 채워질수록 분홍색 장미꽃들이 조금 더 따뜻하고 차분한 톤으로 느껴지게 돼요. 분홍색과 노란색의 조합 어때요? 이번엔 초록색을 섞을 건데요. 하늘색을 조금 섞으면 청록빛, 민트빛이 느껴지고 거기에 노란색과 빨간색을 조금 더하면 색이 차분해집니다. 꽃들 주변으로 작은 잎들을 그리는데 저는 이 과정이 제일 재밌었어요. 꽃을 그릴 때마다 늘 생각하는 건데 꽃은 초록이 함께 있을 때 더욱 화사하게 빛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록을 그리는 순서에 그림에서 생기가 느껴진달까요?
이번엔 조금 다른 초록색으로. 다 같은 색인 것보다 조금씩 다른 색들이 모이면 더욱 완성도를 높일 수 있어요. 붓 끝에 흰색 물감을 살짝 찍어서 살짝 겹쳐주고 더 어둡고 깊은 초록색으로 곳곳에 쌓아줍니다. 와, 드디어 반쪽 완성! 영상은 삼 분이 지났지만 세 시간을 넘게 그렸답니다. 한 주 쉬고 다시 작업을 이어나가 봅니다. 제 채널명이 일상의 낭만이잖아요. 저를 작가로서 소개하게 될 때도 꼭 사용하는 단어인데 정말 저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순간부터 그림을 그리지 않았던 시절은 없었을 정도로 그림을 오래 그렸거든요. 그림은 저에게 취미이자 일인 일상이고 저를 꿈꾸게 하는 저의 낭만이에요. 어렸을 때는 꿈이 엄청 자주 바뀌었었는데 저는 요리사, 가수, 아나운서, 파티시에 등등 매년 다른 꿈을 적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처음으로 패션 디자이너를 꿈꿨어요. 그 꿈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이어졌으니 제법 오래 간직한 꿈이죠? 그 시절 공책을 얼마 전에 본가에서 발견했는데요. 이천십사 년, 십오 년에 사용했었던 공책이에요. 벌써 거의 십 년 전이네요. 가끔은 과거의 기록들에서 미래를 생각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옷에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 그 예전의 장면들이 중간중간 떠올라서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네요. 대학교에서는 시각 디자인 전공을 해서 지금은 회사 다니면서 관련 일을 하고 있고 그 외의 시간에 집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노란색, 저의 작은 서랍과 색감이 아주 비슷한걸요? 색조합이 아주 저의 한결같은 취향입니다. 지금 사용 중인 물감은 데코아트 패브릭 물감이에요. 저번에 얼룩 묻은 셔츠를 리폼할 때 샀었던 물감인데 세탁해도 지워지지 않는답니다. 그러니 다시 꼼꼼하게 칠해볼게요. 영상에 담긴 공간은 제가 작업실이라 부르는 제 방의 작은 공간입니다. 좁은 공간에 꽉꽉 알차게 이것저것 들어있는데요. 작업실 소개 영상도 조만간 찍어봐야겠어요.
제가 원래 여름휴가로 후쿠오카를 계획했었는데요. 여행에서 예쁘게 입으려고 이 옷을 만들고 있었던 건데 일본을 가지 못하게 되어서 여행지를 제주도로 바꿨어요. 영상 끝부분에 제주에서 입은 모습을 담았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중학생 때는 학교에서 취미반으로 가구리품반을 등록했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아크릴 물감을 써보면서 이것저것 나무에도 칠해보고 천에도 칠해보고 그런 경험들을 했었거든요. 그런 것 덕분에 이렇게 종이가 아닌 다른 곳에 그림을 그릴 때 큰 두려움 없이 즐겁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실컷 떠들다 보니 어느새 완성이 되어갑니다. 마지막까지 인내심을 갖고 남은 잎을 채워볼게요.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감기 할게요. 우와, 완성이에요, 여러분. 제가 꽃무늬 블라우스, 꽃무늬 원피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림이 옷에 잘 붙도록 다림질을 해줄게요. 이때 진짜 제가 옷을 만든 것 같아서 너무 설렜어요. 아, 뿌듯해요. 옆에 걸린 블라우스와 느낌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이걸 입고 놀러가는 일만 남았네요. 저의 그림이 들어간 옷을 입고 여행 가는 것이 하나의 로망이었는데 이루어지기 삼 초 전입니다. 짠! 제주 여행 둘째 날 아침이에요. 잘 어울리나요? 밖으로 나와서 햇살 속에서 담은 영상입니다. 이곳은 천지연 폭포인데요. 동생에게 영상을 부탁했어요. 여기는 카페 마노르 블랑인데요. 꽃들 사이로 잠깐 찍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다를 걸으면서 한 컷 남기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